저로 가자 또. 야야, 우리 가마판데 이거 잡아먹는 거 아니나? 야, 올려라, 올려, 다이버.
고래, 고래.
다이버 올려라.
저거 못 잡나?
이거 잡다 죽죠.
창 없나? 창
야, 고래야, 씨. 야야, 올라와봐. 우후.
고래 쇼한다, 이.
예, 야, 이거 잡아야 되는데. 다이버 올려라.
아, 요거 한번 묶어. 줄 묶어라.
나 이거 그러니.
배 끌리 가보겠다, 씨.
와.
다이버 올려라.
통순 왔다. 밥 왔다, 밥.
야, 바꿔줄라.
이거 잡았으면 절대 나는데, 그자?
와, 이 돈이다, 돈.
이 돈이다. 이거 1억 정도 되겠다.
이거
장기 7천만 원.
야, 1억 끼낭이다, 이거. 야. 랍스타가 문제가 아니다, 이거는. 오.
고래가 아니고. 빨리 올려라, 빨리. 고래는 하얀 점이 있는데, 이거는 없어. 점이 뭐냐? 고래는
바지 인사하러 간다.
와, 씨, 좆됐다. 통선, 통선.
바다가 고래가.
한국에서 원래 술도 작살 났대요.
잡으면 안 되잖아.
네, 풀러줘.
그럼.
그린피스, 그린피스.
그래.
아가리 돌리가 아니야.
야, 진짜.
이거냐?